사람의 그 말도 우리가 그냥 나오는 말이 없잖아요. 이 행동이라는 것은 더욱 그렇다는 것입니다. 그 사람이 나를 그 어떻게 지금 대하고 있는지 또 생각하고 있는지 이 행동을 보면 더 쉽게 그 알 수 있다는 거죠. 썸네일 보시면 그 신혼여행에 간 부부가 저렇게 걷고 있습니다. 남편이라는 자는 그 뒤도 안 돌아보고 저 앞에 좋게 그 십 미터는 떨어져 보이는 그렇게 그 멀찌감치 그 거리를 두고 걷고 있습니다. 뒤에 따라가는 그 선우은숙은 숨을 그 헐떡헐떡하면서 그 따라가기 무척 그 힘들어합니다. 그래서 천천히 그 같이 가자는 소리를 여러 번, 그 시청자들 눈에 보기에도 저 정도면 그 부탁이 아니라 애걸일 정도로 그렇게 말을 하는데요. 이 모습이 그 대판 그 싸운 부부가 아니라 그 신혼여행지에 간 부부가 이렇게 걷는다. 이거 그 답이 나오는 거죠. 이게 그 보통스러운 그 풍경인가요? 저는 그 요 대목이 또 참 의아스럽게 와 닿았습니다. 선우은숙이 자꾸 그 뒤에서 같이 걷자고 이렇게 애걸을 하죠. 그런데 유영재는 그 부탁 하나 그 안 들어주더니 길가에 그 돌무더기 많은 곳을 그 지나갈 때 또 요렇게 말을 합니다. 여기 뛰지 마, 돌 많으니까 조심해 라고 말을 하는데요. 돌이 많아서 그 남자 보폭 그 뒤에서 힘들게 그 따라오는 그 아내가 정말 그 걱정이 되었다면 저렇게 눈길 한번 주지 않고 툭 내뱉는 것보다 저렇게 그 알려주는 것보다 보통의 남자 같으면 몸 한번 그 뒤로 돌려서 지금 그 아내가 어디쯤 그 걸어오고 있는지 그 살피는 게 그 몸에 그냥 그 조건반사처럼 나올 그런 상황이거든요. 그런데 유영재는 그 영혼 없이 그 말만 내뱉다 보니까 발걸음은 더 빨라집니다. 선우은숙이 그 부부생활 이야기하면서 또 자주 그 말한 그런 대목이 있죠. 저 남자는 그 왜 결혼했는지 모르겠다는 그런 말 자주 내뱉는데요. 마찬가지죠. 이러려면 그 왜 그 신혼여행 그 같이 온 거지라고 시청자들 눈에도 그게 한눈에 그 보일 정도로 유영재는 바로 그 신혼 초부터 이렇게 그 선우은숙을 사랑하지 않았다는 것이죠. 아내를 떠나서 그 한 남자로서 최소한의 그 기본적인 그 배려마저도 여자에게 그 하지 않은 채 스스로 그 야수의 그 욕정을 그 푸는 것에 그 올인하다가 곧 그 쇠고랑찰 그런 그 일만 남겨두게 된 거죠. 이때 선우은숙도 그 몰랐고 또 시청자들도 몰랐던 그 유영재의 그 사생활이 있었던 거죠. 몸은 비록 그 신혼여행지에서 그 선우은숙과 그 함께 있지만은 이미 그 사실혼의 그 동거관계가 있던 그 유영재에게는 모르겠습니다. 그 마음이 그 동거녀에게 가 있었던 건지 아니면 또 이런 그 평범치 않은 그런 고개 인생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그 아슬아슬한 또 위험스러운 이런 환경이 마음속의 그 감정에서 또 자연스럽게 또 표현이 안 됐을 수도 있죠. 단 여기에서 그 한 가지 그 분명한 점은 방송에 나왔다는 그 사실은 여러 그 시청자들이 그 방송 시청의 그 주 대상들이었으니까요. 감쪽같이 그 개인 그 선우은숙만 그 속인 게 아니라 시청자 그 모두를 그 기만한 그런 그 기만 행동이라는 거죠. 저런 그 행동 자체가요. 이런 것 등이 유영재가 그 더 비난받는, 유영재가 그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는 또 그 이유이기도 합니다.